역대하 십육 장 구 절 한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한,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분위기만 봐서는 예배 끝난 것 같아요. 예, 뭐 다들 끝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래, 오늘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말씀으로 오늘은 한 명의 인물을 좀 보려고 하는데, 사실 오늘 말씀 중에서는 두 명을 같이 비교해 보려고 해요. 누구를 볼 거냐면 여러분들 십육 장 칠 절 보면 제목이 하나 나와 있죠. 제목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선견자 하나니. 이 사람은 외우기 쉬워요. 왜냐하면 하나님에서 미음 하나 빼면 되니까. 하나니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이 선지자가 정말 훌륭한 믿음의 선지자, 선견자입니다. 역사 이야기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때 당시 배경은 남쪽에 있는 유다 왕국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야 됩니다. 유다 왕국의 세 번째 왕이었던 대단히 훌륭했던 왕 중에 왕이 있는데 어, 배고파서 죽었던 왕이라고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 진짜로 배고파서 죽은 게 아니라 이름을 외우기 쉽다라고 해서 아사 왕이라고 있어요. 아사 왕. 예, 배고파서 죽은 왕이 아니라 어, 유다의 세 번째 왕인데 이 사람이 사십일 년 동안 유다 왕국을 통치를 해요. 사십일 년 동안 통치를 하면서 무려 삼십오 년 동안 이거 하나를 기깔나게 잘한 왕이에요. 뭐냐면 우상을 타파했어요. 삼십오 년 동안 그의 어, 왕의 치정 기간 동안 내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대단한 치정 중에 하나가 어, 유다 왕국에 있는 만연해 있는 그 우상들을 철폐하기 위해서 무진 애를 썼던 왕이 바로 아사 왕입니다. 여러분들 이쯤 되면은 이 왕 대단한 왕입니까? 아니면 부족한 왕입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어때요? 굉장히 대단한 왕이죠. 평생을 걸쳐가지고 하나님 한 분만을 섬겨야 된다고 이스라엘 모든, 유다 모든 백성들한테 우상을 다 없애라고 운동을 했던 왕이니 이 아사 왕이 대단히 훌륭한 왕. 이 삼십오 년 동안 통치하면서 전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우상을 철폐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전쟁이 삼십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오늘 하나니라는 선견자가 나타나서 그동안에 전쟁이 없었던 것들을 다 없애버리고 퉁쳐버리시고 이제부터 왕에게 무엇이 있을 거냐면 전쟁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던 일이 있습니다.
이 선포가 있고 나서 옆 나라의 바로 위에 있는 형제의 나라라고 할 수 있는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이 유다를 침공해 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여기서 아사 왕이 좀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삼십오 년 동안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한다면 자기에게 문제가 있을 때 여러분들 누구를 제일 먼저 찾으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당연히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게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아사 왕은 본능적으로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찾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위기가 닥쳤을 때는 누구를 찾았냐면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왕입니다. 대단히 잘했던 왕인데 아쉽게도 끝 말미에 전쟁 목전에서 옆 나라 아람이라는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에게 도와달라고 좀 손을 뻗어요. 근데 도와달라고 하는데 그냥 갈 수가 있나요? 뭘 가지고 갑니까? 여러 가지 조공할 수 있는 물건을 가지고 가는데 이 아사 왕이 재미난 것은 조공을 바치는 물건을 어디서 빼오냐? 어디서 빼왔을까요? 성전에 있는 성물에서 빼와서 이거를 조공한다고 아람 왕에게 가는 거예요. 자, 이쯤 되면 우리가 아사 왕에 대해서 좀 평가를 달리할 수 있죠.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근데 너무 잘했는데 끝 말미에 이렇게 아람 왕에게 손을 뻗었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알게 되죠. 뭐냐면, 아, 이 사람이 처음에는 하나님을 잘 섬겼을지언정 이게 매일 예배가 반복되고 매일 찬양하고 매일 기도하면 이게 무슨 문제가 발생하는 줄 아세요? 그 상황에 그냥 늘 하는 것처럼 그 루틴이라고 해요. 판에 박힌 매일 월, 화, 수, 목, 금, 토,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아, 나 당연히 가야지 뭐. 당연히 가야지. 당연히 예배해야지. 이런 것에 매몰될 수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화요기도회 언제 있습니까? 화요일에 있어요? 오늘 화요일이에요. 화요일 날 오전에는 여러분들 아마 스케줄이 다 비어 있었을 거예요. 왜? 뭐 하냐고? 기도하러 오신 거예요. 근데 이게 매 주마다 정해놓은 스케줄이 굉장히 귀하고 소중한 시간이지만 위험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왜? 나는 그거는 늘상 가는 거니까, 늘상 예배 드리는 거니까 이게 어, 가슴으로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내 머리로는 그냥 그래 나 늘상 화요일 가니까 내 자리 여기 있으니까 내 자리 누가 앉았나 앉았나 확인하러 오는 분들도 <laughs> 계시고 그런 경우들이 우리가 한 번씩 있어요. 그러면 이게 아사왕의 어떤 시험에 빠지기 굉장히 좋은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간 시간 예배 예배 시간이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나가지고 결판을 내는 시간으로 사생결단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만큼 소중한 마음을 갖고 나아가야 됩니다. 자, 상황으로 보자면은요, 그렇게 해서 아람을 손을 뻗어가지고 아람이 도와줘요.
아람이 도와줍니다. 그래가지고 북이스라엘을 공격을 하고 유다 왕국을 잠깐 신경을 못 쓰게 만들므로 인해서 유다 왕국의 평화가 찾아오게 되는데, 작은 것을 얻자고 큰 것을 잃어버렸죠. 그 뒤로 아람 왕국이 이제 유다 왕국을 본격적으로 공격하는 일이 발생을 하게 되었어요. 자, 오늘 주인공은 아사가 아닙니다. 아사 왕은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 넘어가고, 중요한 것, 하나니 선견자, 하나니 선지자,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유다 아사 왕에게 선견자를 보내는데 이 하나니가 뭐라고 기도하고 뭐라고 선포하는지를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잠깐 한번 곁지식으로 우리가 보자면 하나니라는 이름은요, 하나님은 자비하시다라는 말뜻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은 자비하시다. 이 하나니 선지자가 어, 아사 왕에게 가서 기도하면서 선포했던 말이 오늘 말씀 구 절 말씀이에요. 구 절 말씀은요, 이런 기도를 우리가 드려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선지자예요. 나는 이렇게 기도하리라, 그리고 나는 이렇게 선포하리라는 마음으로 구 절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시작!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여기까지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기도가, 이 선포가 우리의 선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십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세요. 그리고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 즉 자기를 향해서 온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자기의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사실이 오늘 하나니 선지자의 기도 또는 선포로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근데 아사왕이 이것을 몰랐을까요? 아사왕도 알았어요. 알고 있었는데 우리가 지난 주일날도 말씀을 한번 잠깐 나누었지만 베드로 사도도 마찬가지였잖아요. 눈앞에 하나님을, 예수님을 시선을 고정했을 때는 이 말씀이 들어와요. 근데 눈앞에 하나님이 잠깐 사라진 것 같고 위기가 보일 때는 이런 것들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끊임없이 기도 훈련을 계속 반복해서 해야 되는 겁니다. 정말로 위기가 찾아올지라도 우리가 예수님께, 우리 주님께 시선을 딱 고정하면은요, 두려울 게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할 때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알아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기도문, 이 선포문, 이, 이, 이 문장을 우리가 오늘 잘 기억하고 오늘 기도의 자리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두루두루 우리를, 우리가 어디에 있건 간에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가 진심으로 올리는 그 기도의 제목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푸시는 분이다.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에 임하시기 바라고요. 이 기도에 임하시고 응답받으시는 소중한 시간을 갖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온 세상을 두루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두루 살피시면서 진심으로 기도하는 자를 찾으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진심으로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능력을 베푸시는 분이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힘들고 어려운 여건 속에 있다고 할지라도 두루 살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이 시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